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자, 어제까지 하셔서 선생님하고 프린트 교재 부분을 진행을 하셨는데요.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본교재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교재 육십일 페이지부터 이제 우리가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 사 번에 보시면 분모를 유리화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가 이제 삼 번까지는 되어 있는 걸로 지금 되어 있, 보여지거든요. 그럼 이제 우리가 사 번, 오 번, 육 번부터 진행을 할 건데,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해서 계산하십시오 라는 얘기는 이제 우리가 어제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계산하셔서 하시는 걸로 하고, 자, 오 번에 보시면 x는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어, x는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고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입니다 라고 되어 있으십니다. 그럼 x를 먼저 유리화를 해주십니다. 자, x를 자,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한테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해주셔서 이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시는 거니까 얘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시겠네요. x의 값은. 자, y의 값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자, 얘네들 자, 루트 이 플러스 일, 루트 이 플러스 일, 자, 요렇게 계산이 되시겠죠? 자, 그럼 얘도 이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 플러스 일 요렇게 되실 겁니다. 루트 이 플러스 일. 자, 얘는 y 값이 되시겠네요. 자, 그러면 더하셔라, 곱하셔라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삼 번에 보시면 x분의 y 더하기 y분의 x 요렇게 돼 있으신데, 요 삼 번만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시자면, 자, x분의 y 플러스 y분의 x. 그럼 얘네들은 먼저 뭘 해주시는 거냐면 통분을 먼저 해주세요. 자, 그럼 얘한테는 누구를 곱해주시는 거냐면 y를. 그럼 얘도 y 곱해지겠죠? 그럼 얘한테도 x를, 얘한테도 x를 곱해주십니다. 자, 그럼 얘는 엑스와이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요렇게 되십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하셔서 xy 곱하신 거, 각각 제곱하신 거 계산하셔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번 문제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육 번 문제 보시면 다음 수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했을 때 B분의 A 값을 찾아주십시오. 요렇게 되어 있으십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 자, 루트 삼의 정수 부분. 자, 루트 삼의 정수 부분. 정수 부분을 우리가 A라고 할 거고, 소수 부분을 누구라고 할 겁니까? B라고 할 거죠. 이것을 우리가 A분의 B의 형태, 아, B분의 A의 형태로 나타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루트 삼의 정수 부분, 우리가 얘를 일 점 엑스엑스 이렇게 두실 거죠. 자, 그럼 A는 얼마가 되시겠어요? 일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럼 소수 부분은 B 이렇게 되실 건데, 우리가 루트 삼의 소수 부분은 정확하게 구리, 어, 우리가 해주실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하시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루트 삼에서 정수 부분 얼마를 빼시는 거다. 일을 빼시는 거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A는 일이고 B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론적으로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실 건데, 얘네들 이렇게 그냥 두시면 안 되고 뭐 해주셔야 돼요? 유리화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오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했던 거 지금 계속 접목시켜서 뒤에 있는 애들도 문제를 풀게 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루트 삼이 일 점 엑스엑스인 거 알았어요. 자, 그럼 정수 부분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정수 부분은 오한테서 일 점 엑스엑스를 뺀다 생각하지 마시고 오에서 이를 뺀다 생각해 주세요. 그럼 이를 뺀다 생각해 주시면 삼 이렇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소수 부분은 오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정수 부분 얼마를 빼시는 거예요? 삼을 빼시는 거죠. 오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삼을 빼시면 얼마가 되십니까? 그렇죠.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삼 하셔서 이것도 무슨 화? 유리화 해주셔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사 번, 오 번, 육 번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가 좀 까다롭습니다. 오늘 하실 거는 어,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했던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유리화 하시는 것과는 조금 차원이 다르고 좀 어려운 부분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셈 공식의 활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곱셈 공식을 우리가 활용하실 건데, 자, 곱셈 공식이 우리가 몇 개 있는 걸 알아요? 자, 곱셈 공식이 우리가 두 개 있는 걸 아시죠? 자, a 플러스 b의 제곱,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있는 걸 압니다. 얘네들은 완전 제곱식이고, 완전 제곱식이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합차 공식이 되시겠죠. 자, 어제 했던 한, 어제 한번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어렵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구십, 자, 구십구의 제곱 보겠습니다. 구십구의 제곱. 얘를 구십 더하기 구의 제곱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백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하셔서 유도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십니다. 그래서 앞에 거 제곱하시면 백 제곱, 백 제곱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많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곱해서 몇 배? 두 배 하십니다. 곱하시면 마이너스 백인데 얘네들을 곱해서 두 배 하실 거니까 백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 다음에 곱해서 몇 배? 두 배 이렇게 하셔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겠죠. 자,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백이 곱하기 구십팔은 백 플러스 네모, 백 마이너스 네모. 자, 똑똑한 여러분들 한번 찾으, 찾으실 거라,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는 이고 얘는, 얘도 이예요. 그러면 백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시겠네요. 그래서 만에서 사를 빼시면 구천구백구십육 이렇게 되실 겁니다. 자, 필수 예제 일 번 문제 여러분들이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필수, 어, 유제 일 번 문제도 여러분들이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유제 일 번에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유제 일 번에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일 곱하기 이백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이백 더하기 일, 이백 더하기 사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나 합차로 안 되시고 이렇게 되시는 경우도 있다는 거, x 플러스 a, x 플러스 b의 형태로 되는 아이들도 있다는 걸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계산하시게 되시겠죠. 자, 유제 이 번도 여러분들이 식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거에 해당되는 식을 찾아서 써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육십삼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육십삼 페이지는요, 일단 여러분들이 공식을 외워주셔야 돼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실 건데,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인데, 내가 이 a제곱하고 b제곱의 합만 구하시고 싶으시면 이걸 이쪽으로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넘겨주셔야겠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어떻게 하는 것이다? 빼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실 수가 있어요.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인데, 내가 여기서 요것만 구하고 싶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만 구하고 싶어요. 그럼 얘를 이쪽으로 어떻게 해주셔야겠어요? 넘겨주셔야겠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완전제곱에서는 이에이비를 더하시면 이것을 찾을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같게 만들어 주시려면 얘가 얘가 되시려면 여기 플러스 이에이비가 있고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있어요. 그럼 얘를 얘로 만들어줘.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a 플러스 b제곱을 만들어주고 싶으시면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플러스 이에이비로 바꾸시려니까 사에이비를 더해 주셔야 돼요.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맞춰, 우리가 얘네, 어, 얘네를 이용해서 얘를 맞춰주려고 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비, 얘는 플러스 이에이비가 있으니 얘한테 얼마를 해주셔야 될까요? 마이너스 사에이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처음 보는 식이 있습니다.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시는데 우리가 요것만 우리가 먼저 하실 수가 없고요. 자, 보시면 자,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 이걸 먼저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를 보시기 전에 이 식을 먼저 쓰시는 겁니다. 그럼 앞에 거 제곱 해주시면 a제곱, 뒤에 거 제곱 해주시면 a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세요. 자, 이거 곱하시면 얼마가 되시냐면 a랑 a 플러스 일 곱하시면 일이 되세요, 여러분들. 이걸 두 배 하니까 어떻게 되시겠어요? 이 요렇게 되십니다. 이게 되게 좀 특수하게 나오죠? 요, 요 부분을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a제곱하고 a제곱분의 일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은요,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얼마를, 요만큼을 빼주셔야겠죠. 이, 요렇게 빼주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실 수 있겠네요.
자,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 해주겠습니다. 그럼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분의 일 그대로 나오시고 이거 곱하시면 얼마 나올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주실 겁니다. 자, 근데 선생님 요거랑 요거가 궁금해요. 그러면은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시는 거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은 얼마가 되신다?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얼마를 더해주시는 거다? 이를 더해주시는 거다. 우리가 이렇게 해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이랑 a 마이너스 일의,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이랑 같게 만들어 주시려면, 자, 얘한테는 플러스 이가 있고 얘한테는 마이너스 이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를 플러스 이로 상쇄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사를 더해 주십니다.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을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으로 맞춰주시려면 얘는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가, 플러스 이가 있으니까 얘한테 플러스 이를 마이너스 이로 만들어 주, 주셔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를 해주셔서 상쇄를 시켜주시는 겁니다. 여기 이 사십삼 번, 사십삼 페이지 위에다가 뭐라고 쓰실 거냐면 고일 과정 이렇게 써주세요. 이 곱셈 공식의 변형은요, 어, 선생님이 갖고 있는 고등학교 책이 있거든요. 고등학교 책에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선생님이 갖고 있는 고등학교 책이에요. 자, 고등학교 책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이게 고등학교 상과정이거든요. 고등학교 상과정 추력 충전 문제인데 곱셈 공식의 변형하셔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신 것과 똑같은 내용의 문제들이 나와요. 근데 이 고등학교 아이들도 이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이 되셔서 이 곱셈 공식에 활용을 하시려면 이 활용을 하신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되게 까다로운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고등 중학교 삼 학년 여러분들 이걸 다 풀기를 원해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하는 건 아니고요. 선생님을 천천히 쫓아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곱셈 공식, 일단 이 곱셈 공식 자체를 다 외우신 다음에 곱셈 공식 변형도 외우신다라기보다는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럼 곱셈 공식의 변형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준 소스로 문제를 풀 겁니다 라는 게 가장 중요한 소-, 어, 키포인트가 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문제는요, 선생님이랑 하나씩 한번 문제를 풀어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예제 이 번에 보시면 A 플러스 B는 육이고 에이비는 삼입니다. 이렇게 알려줘요. 자, 근데 일 번에 보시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궁금하고 A 마이너스 B제곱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얘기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들의 문제를 푸시려면 기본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소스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그럼 내가 제곱 더하기 제곱을 우리가 유도를 하시려면 여기서는 A 플러스 B제곱밖에 쓰실 수가 없어요. 그럼 A 플러스 B제곱을 우리 계산을 해보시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나올 거라는 거 여러분 알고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요 A제곱 플러스 B제곱만 남겨놓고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어떻게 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렇죠. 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럼 a 플러스 b는 육이니까 얘는 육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에이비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하셔서 육 요렇게 하셔서 얘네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우리가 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번에 보시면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거든요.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인데 우리가 갖고 있는 소스는 플러스하고 에이비밖에 없어요. 그럼 일단 a 플러스 b제곱 써주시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나오시는 거고 얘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나와요. 그럼 양변은 똑같으니까 지울게요. 근데 선생님이 얘를 똑같이 만들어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만드는 기준일은 얘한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이에이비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만들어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얘한테다가 마이너스 사에이비를 해줍니다. 이렇게 좀 천천히 생각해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은 하셔야 되는 원리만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요 문제는 지금 우리가 방학 동안에 완전히 이해를 못 하신다고 해도 우리가 조금 가면서 계속 연습을 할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요 부분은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곱셈 공식의 변형이 있구나 라는 정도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꾸준히 계속 연습하실 상황이에요. 자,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 값 얼마인지 알고 에이비 값 얼마인지 아니까 여기다가 뭐 해줘요? 그렇죠. 대입. 자, 대입까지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유제 삼 번 한번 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삼 루트 이, 엑스와이는 팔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이 궁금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소스에 충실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 구할 수 있는 값은요, x 마이너스 y제곱에서 유도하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실 건데 내가 원하는 건 요것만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어떻게 해줘요? 넘겨주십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서 플러스 이엑스와이 넘어가면서 뭐가 바뀝니까? 부호가 바뀌죠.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다. 식을 꼭 쓰신 후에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자, x 플러스 y의 제곱 보겠습니다. 그럼 x 플러스 y의 제곱을 구하시려고 해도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소스를 벗어나서 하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y 제곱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 는이 있다는 건 양쪽을 똑같이 만들어 주시겠다는 얘기잖아요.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은 똑같이 나오실 거예요. 자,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하셔서 얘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를 플러스 이엑스와이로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다 플러스 사엑스와이를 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사엑스와이를 더하시면 플러스 이엑스와이를 더, 플러스 이엑스와이가 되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셔서 우리 대입하셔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단원에서는요, 지금 막 이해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선생님이 식을 만드시는 걸 그대로 한번 써보시고 걔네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이해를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유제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A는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그 다음에 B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인데요. A제곱 더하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아, 그러면 A제곱에다는 A 얘네들을 A 값을, B제곱에다는 B 값을, 그 다음에 에이비의 값은 얘네들을 곱해서 계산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친구들 있으실 거예요. 네, 그렇게 하셔도 결과는 나오는데 살짝 길어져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식이 길어지면 틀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십니다. 그럼 선생님이요, 얘네들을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꼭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보장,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유도하실 때 조금 편하게끔 선생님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면지를 찾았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은요, 일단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요, 요렇게 바꿀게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에이비를 빼겠다, 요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요거 계산해 주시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되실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 식을 변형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플러스 이에이비를 플러스 이에이비에서 에이비를 어떻게 하시자? 빼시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시면 이 결, 이 원래식과 다를 바가 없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셔서 a 플러스 b에다는 이거 더하신 걸 여기다 넣으시고 에이비한테는 얘네들 곱하신 걸 여기다가 넣으시면 계산이 조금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말했던 방법으로 하셔도 결과는 똑같이 나오시는데 약간 실수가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두 가지 방법 중에 선생님은 이렇게 하시는 방법을 좀 여러분한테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시고요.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삼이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럼 x 플러스 x분의 일 요렇게 요렇게 나온 얘네들 있잖아요. 이거 꼭 한번 분배해 보세요. 그냥 보시는 거, 여기 옆에 나와 있는 요 식을 보시는 보고 우리가 문제 푸시는 거하고 직접 해봐서 선, 각인시키는 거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앞에 거 제곱, 그럼 x제곱, 뒤에 거 제곱, x제곱분의 일 요렇게 될 거예요. 자, 곱하시면요 일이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뭐가 나오냐면 상수가 나와요. 이 문제 굉장히 자주 출제되고요. 고등학교 때도 요런 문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원하는 건 x제곱하고 x제곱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얘를 남겨두시면 얘만 넘겨주실 거예요. 그럼 플러스 이가 뭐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가 되십니다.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이를 빼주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우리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유제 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X 플러스 x분의 일은 오인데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은요. A분의 일의 제곱은요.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에서 얘는 마이너스 이가 생길 거고 얘는 플러스 이가 생기실 거거든요. 가운데 a제곱 a제곱분의 일, a제곱 a제곱분의 일은 똑같으니까 선생님 안 쓸게요. 이 플러스 이를 마이너스 이로 만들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얘한테다가 얼마를 해줄까요? 마이너스 사 해주시면 우리가 결과를 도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어려우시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기 이 육십삼 페이지 단원은 여러분들이 선생님 따라서 식을 만들고 식에 따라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계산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하셔서 우리 문제를 푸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하셔서 우리 육십삼 페이지까지 오늘 진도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은 이제 우리 육십사 페이지까지, 육십사 페이지부터 해보실 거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오늘 과제를 어디를 하실 거냐면 여러분 교재에 육십칠 페이지가 있어요. 그 여러분 교재 육십칠 페이지 단원 다지기, 요 육십칠 페이지 단원을 우리가 우리 오늘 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